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선화아씨입니다.
제목이 당신의 인생을 망치는 이 물건이에요.
음,
어떤 물건들이 좀 이렇게 사람의 좀 기운을 안 좋게 하고 좀 좋게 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딱 뭔가를 집어서 특별한 물건이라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거는 풍수적으로도 우리가 옛날부터 옷장은 금전운이 들어오는 장소라 그랬어요.
음.
근데 우리가 옷장에 보면은 옷을 딱 열어보면은 항상 해마다 한 해가 지나면 어때? 입지도 않으면서 계속 묵혀놓는 옷들이 있죠.
네.
그런 옷들이나 아니면 막 우리가 막 목이라든가 이런 다 늘어져서 너덜너덜해.
네.
그런데도 애착이 가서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 거는 내가 금전운이다 이런 게 들어오려면 자꾸 그 좋게 공기가 좋은 방향으로 순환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운기가 막혀요.
네. 음.
오래된, 오래된 속옷, 오래된 뭐 옷, 너덜너덜해진 건 과감하게 버리세요.
음.
그걸 내가 오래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나한테 금전운이 들어오는 게 아니야.
음.
오히려 막혀요.
음.
금전운이 들어왔다가도 들어오지 못하고 막히는 거예요. 내가 자주 입을 수 있고 또 깨끗하게 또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옷들, 그런 거 많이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내가 금전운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음. 네.
우리 지갑 많이 사용하죠.
네.
요즘에는 젊은 분들은 카드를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갑을 많이 들고 다니진 않지만 작은 거라도 들고 다녀요.
네. 음.
근데 대신에 우리가 어때요? 어디 그 장소를 가든 무엇을 하든 지저분한 게 있으면 사람들이 이 눈살을 찌푸리게 되잖아요.
네.
사람들이 지갑을 갖고 다니게 되면 카드를 사용하더라도 카드 영수증, 응? 카드 영수증 막 여기저기 모아놓잖아요. 지갑에는 딱 간단하게 금전이면 금전, 아니면 카드면 카드 요것만 넣어놔야지 막 잡다하게 막 메모지를 갖다 넣어놓는다든가 아니면은 영수증 같은 거 버리지 않고 계속 모아둔다든가 이렇게 돼버리면 내 금전이 들어오다가도 막히는 거예요. 지갑도 내가 왜 우리가 금전은 돈 많이 벌으라고 지갑을 선물해 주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돈을 넣어서 지갑을 같이 선물을 해줘요.
네.
그리고 지갑 같은 경우도 조금 좋은 거, 막 너무 비싼 거라고 하지 않더라도 좀 좋은 거를 가지고 다니면 왜 사람 마음이 어때요? 기분이 뿌듯하고 좋아요. 뭐 내가 돈을 벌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그 기분을 계속 순환을 시켜주셔야 돼. 그러니까 지갑에도 뭐든지 마찬가지예요.
음.
지갑에도 막 이것저것 막 꾸겨넣지 마시고 막 명함이면 명함 지갑을 따로 해놓으시든지 하더라도 거기다 명함이다 잘 쓰지 않는, 잘 보지 않는, 내가 지금 당장에 꺼내지 않는 그런 물건들은 넣어놓지 마세요.
네.
음. 우리 어때요? 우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현관 쪽에다 사람들이 많이 놓자.
네.
현관 쪽에다 많이 놓는데 막 급할 때는 막 비가 와서 급할 때 우산이 없으면 어때요?
우산이 망가져서도 막 들고 나갔다가 또 막 물 질질 흘리는데 막 들고 들어오잖아요.
네.
그 우산이 왜 내가 내 집안에 들어오는 운을 막는다고 그래요.
음.
고장난 기계라든가 오래된 기계, 그다음에 망가진 우산 같은 경우를 현관이나 이런 데다가 방치를 해두면 내 집안에 들어오는 운을 막는다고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우산도 여러 개가 필요 없어. 깔끔한 것만 몇 개만 딱 내 식구 수대로만, 만약 내 식구다 그러면 한 네 개 정도씩만 딱 거기다 깔끔하게 넣어놓든가 보이지 않는 곳에 두세요. 우산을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다가 놓고, 그리고 망가진 거는 나중을 생각해서 두시는 게 아니라 버리셔요.
음. 음.
기계도 망가진 거를 오랫동안 놔두는 건 좋지 않아요. 뭐든지.
네.
음.
뭔가 이게 망가진 우산 같은 거 두고 있으면은 또 눈길이 안 가니까 계속 방치해두기 쉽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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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방치해두기 쉽고, 그런 다음에 사람이 나중에 가서 또 아쉬우면 써야 되니까는 급한 대로 쓰자 하고서는 놔두잖아요. 그러면 나한테 오히려 독이 되는 거야.
음.
나한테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 좋은 운을 내쫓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물건들은 과감하게 옷이며 속옷이며 망가진 것들, 오래된 것들은 과감하게 다 버려주세요.
네.
그래야지 내가 새로운 운, 좋은 운, 금전운을 다 들여줄 수 있으니까.
예, 이번 시간에 어, 좀 이제 운기를 막는 물건들, 뭔가 내가 요즘 어떤 문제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주변을 좀 살피셔서 이런 물건들이 좀 문제가 될지 아닐지 또 이런 것도 좀 여쭤보면 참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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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여쭤, 어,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 내가 좀 한 번씩 대청소한다고 생각을 하고 한 번씩은 막 해가 지나면 한 번씩 우리가 대청소를 하잖아요.
네.
싹 과감하게 버릴 건 미련 없이 버리세요.
음, 네. 이번 시간에 어, 운기를 좀 적게 하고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망치는 물건, 네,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음. 음. 그쵸.
예, 좀 주변 정리를 잘 하셔서 어, 좋은 운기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국선화씨였습니다.